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슨 2 2과의 첫 시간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과는 수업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음식에 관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Healthy Eating, Healthy Living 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건강한 식사와 건강한 삶이라는 제목이고 우리가 같이 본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what you eat, the old saying goes. 자, 동사부터 찾아볼까요? 네, are, it, goes가 되겠죠. 자, 너는 이다. 비동사는 일단 네 가지 해석 방법이 있어요. 이다, 있다, 되다, 존재하다. 이렇게 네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한 문장인데 주어 동사가 이렇게 두 개나 있죠. 한 문장에는 원래 동사 하나가 원칙이지만 동사가 두 개가 나올 때는 제가 수업에서 얘기했듯이 그쵸, 변신이나 이어서 연결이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 가운데 나오는 어떤 녀석이냐면 바로 what이라는 녀석. 이 녀석은 우리가 흔히 그 관계대명사를 얘기할 때 빼놓지 않고 이야기하는 녀석입니다. 자, 일단 관계대명사 what이 나오면 여러분이 주황색 펜을 가지고 반을 갈라주세요. 어떻게? 주황. 그래서 역할 1번과 2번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what이라는 건 어쨌든 관계대명사니까 결국 명사라는 거는 주목보, 주목보 둘 중에 하나겠죠. 그죠? 아, 세 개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역할을 하나씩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you are 비동사니까 당연히 뭐겠어요? 그쵸? 보어가 되겠죠. 그리고 뒤에서 봤더니 역시 여기서도 빈칸이 you eat 빈칸 하나가 더 나왔어요. 자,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어요. 너가 먹는 그것이다. 목적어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너는 너가 먹는 것 자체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hat의 역할은 비동사 이 are의 보어 그리고 뒤에 it의 목적어 이렇게 되겠죠. 자, the old saying goes. 자, 오래된 속담이 있습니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We all know that good food and healthy eating habits can have a positive impact on our well-being. 자, 동사 한번 찾아볼게요. We all know의 know 그리고 쭉쭉쭉 하는데 좀 멀리 있네요. 어디? 그쵸. Can have 여기까지 있었습니다.
자, 우리는 모두, 네, all은 부사고 우리는 모두 알고 있어요. 그죠? 무엇을? 네, 이 that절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that절 안에도 이제 보니까 good food and healthy eating habits라는 긴 주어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can have가 동사. 그리고 가집니다. A positive impact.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우리 삶에 뭐 끼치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되죠. On our well-being. 수업에서도 제가 얘기했듯이 이 that이라는 녀석이 나오면 얘가 접속사냐 관계사냐 따져보자고 했었죠. 자, 여기는 지금 뒤에 문장이 완벽해요, 불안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게 나왔죠. 역시 그러면 that은 뭡니까? 접속사고 특히 know라는 타동사의 목적절을 이끄는 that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해석은 제가 얘기했듯이 주어를 먼저 던지고 뒤에 싹 긁은 다음에 동사로 마무리라고 제가 설명했죠. 자, 1번 그러면 we는 우리는 모두, 두 번째 주어 좋은 음식과 건강한 식습관이 3번 이제 여기서부터는 거꾸로 긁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그 웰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그죠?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 요게 3번이고 이 동사를 4번으로 합시다. 것을 know 알고 있다. 이렇게 하면 해석이 깔끔하죠. However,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what many people do not know is that each country has a different traditional diet that can be very healthy. 자, 여기서도 우리가 동사 먼저 살펴볼게요. Do not know 그리고 is, has, can be가 동사네요. 그죠? 자, however라는 녀석은 나오면 항상 어떤 역할이냐 하면 반전의 역할이죠. 반전. 즉, 얘 앞서 나왔던 애랑은 정반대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에를 봤더니 또 뭐가 나왔어요? 어, what이 나왔네. 그지? what의 역할 봅시다. 자, 많은 사람들이 do not know, 알지 못하는 것. 그게 what이죠. 자, 여기서도 주황 반 잘라요. 1번 역할과 2번 역할이 있겠죠? 1번 역할은 뭡니까? Do not know. know라는 타동사에 뭐가 없어요? 아, 목적어가 missing이죠. 그래서 목적어 역할 하나고 두 번째는 그쵸. 여기서 지금 이제 이 주절, 주어 역할을 이끌고 있죠. 왜냐하면 is라는 게 동사니까, 그죠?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나 하고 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that. 아, that이 다시 또 등판했네요. 여기서도 that이 뭔지 한번 찾아봅시다. 뒤에 분석하면 나오겠죠. 각각의 나라들이 가지고 있어요. 다른 전통 식사, 그죠? 음식들, 뭐 방식들 이런 거겠죠. 근데 또 that이 나왔네. 뭐 두려워하지 말고 체크해 둡시다. Can be very healthy. 매우 건강할 수 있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짝을 한번 찾아봅시다. 첫 번째 that은 딱 봐도 접속사 that으로 보이죠? 왜냐하면 뒤에가 완벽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접속사 that. 그리고 뒤에 that은 그렇죠. 동사만 나오니까 얘는 무슨 역할? 그렇죠. 관계 대명사의 주격 관계죠. 주격. 주어 자리가 빠졌으니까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역시도 주어 먼저 딱딱 던지고 긁으면서 동사로 한 번씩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것은 매우 건강할 수 있는 다른 미안해요. 알지 못하는 것은 하고 여기 체크하면서 합시다. 얘가 1번, 얘가 두 번째 주어죠. 각각의 나라들이 매우 건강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다른 전통적인 음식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다. 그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런 걸 사람들이 모르고 있다라는 거죠. Learning about good eating habits from different countries can teach us new ways to take care of our health. 자, 동사 can teach가 동사네요. 그죠? 그리고 남네요. 자, learning부터 시작하는 앞부분이 여기서 끝나요. 그죠? 이거 다 뭐예요? 싸그리 다 주어로 체크해 주시고 can teach. Teach라는 동사는 가르치다. 자, 가르친다라는 거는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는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한 동사예요. 그죠? 그래서 us라는 간접 목적어와 new ways라는 직접 목적어를 받죠. 그래서 제가 동사를 먼저 찾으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Give, teach 이런 거 사형식 동사인데 그러면은 목적어 두 개 받겠네. 딱딱 나오죠. 그리고 to take부터는 to부정사 보면 되니까. 자, 그럼 주어를 한번 볼게요. Learning about good eating habits.
Learning이라는 건 지금 동명사죠. 배우는 것이에요. About 무엇에 관해서? 좋은 식습관. 그리고 from이라는 것도 전치사고 다른 나라들로부터. 즉 다른 나라들로부터 좋은 식습관에 대해서 배우는 것은 하고 주어 던졌죠. 요게 1번이라고 합시다. 뒤에서부터 다시 긁는 거예요. 그죠? To take care of our health. 우리의 건강을 돌보는 새로운 방법들을 누구에게? 네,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해석이라는 게 크게 어려워할 거 없이 먼저 구조 분석을 해놓고 주어 던지고 뒷부분 긁고 동사로 마무리 정도 해주시면 여러분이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뭐 내용에 대해서 자, what is said to have a good effect on our well-being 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우리의 행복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으로 what is said 무엇이 뭐 말되어졌나 언급되어졌나라는 내용이에요. 그죠? 그래서 세계의 많은 나라들이 그죠? 그 좋은 음식과 건강에 좋은 식습관이 우리의 행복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본문에 나와 있는 어휘들은 여러분이 꼭 한번 기억을 스스로 하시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굳이 제가 얘기할 건 따로 없고. 자, 관계대명사 what의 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제 위에서 살짝 얘기를 했는데 여기에 한 번 더 정의를 짚어드리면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하죠. What은. 제가 이 말인즉슨 역할이 두 개다라고 저는 풀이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who, which, that 같은 애들은 앞에 뭐가 나와요? 선행사가 나오죠. 그리고 얘네가 나오는데 이 what은 선행사를 꿀꺽 해버렸기 때문에 요 역할 두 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 취급을 하고 명사절을 이끌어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 당연히 네, 관계 대명사니까. 자, 명사는 주목보, 그죠? 주목보 역할 한다고 했었죠. 예문을 제가 한 번만, 네, 한 번만 훑어드릴게요. 자, what my mother used to do for me was read me books before I went to sleep. 아, 죄송합니다. Read겠네요. 이거 과거니까. 여기서 동사를 찾으면 was went. 자, 우리 엄마가 used to 이것도 동사. 우리 엄마가 나를 위해서 주로 하셨던 것은 이 주어죠, 그죠? 그것은 was read me. 죄송해요. 이거 to부정사인데 예, 이렇게 그 read네, read. Read me books before I went to sleep. 우리 엄마가 날 읽어주셨던 것은 책을 읽어주신 거야. 그죠? 나에게 책을 읽어주신 거였어. 근데 그게 before, 언제 전에? 내가 집에 잠들기 전에 책을 읽어주는 것이었어. 뭐 여기서는 what이 주어로 쓰였죠. 자, 두 번째, the result was not what I expected. 자, 동사는 was not expected. 그죠? 그래서 얘가 지금 비동사니까 뭐로 쓰였습니까? 보어로 쓰였죠. 그 결과는 내가 예상하던 것이 아니었어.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 the story is different from what I thought. 동사는 is thought. 자, 그 이야기는 달랐어. 그죠? 근데 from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이죠. 내가 생각했던 것으로부터는 달랐어. 것과는 달랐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단수 취급하는 each, every가 있습니다. Each, every는 각각과 모두란 뜻인데 요 each는 every와 마찬가지로 뒤에 단수 명사, 요게 포인트죠. 그리고 그에 따른 단수 동사가 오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each student, 각각의 학생들이라고 말하면 얘도 얘도 얘도니까 여러 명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네, 꼭 단수 동사가 온다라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근데 하지만 요즘에는 이제 every와 마찬가지로 다시 지칭할 때는 복수로 표현하기도 한답니다. 자, each student 이렇게 쭈르륵 나왔죠. Has been given their own email address. Every student in the class is capable of passing their exam. 자, 이렇게 다시 얘기할 때. 그래서 교실에 있는 모든 학생들은 자신들의 시험, 그죠? 그들의 시험, 이렇게 표현은 될 수 있다 라는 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